안녕하세요. 서민 입장에서 재테크 이야기하는 서민테크입니다. 미국 주식은 최근에 연준 파월이 또 금리 인상을 할 수 있을 거란 매파적인 발언을 했는데요. 이 당시 주가가 급락했다가 그 다음날 바로 다시 떡상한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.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연준이 금리 인하를 언급하기 전까지 나스닥 주가는 전고점까지 계속 상승할 것 같습니다. 그 근거는 예전에 유튜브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금리와 인플레이션에 의해 주가가 하락했던 역사 2018년 1982년을 보면 알 수 있어요. 2018년 금리 인상에 의해 하락했던 주가는 파월이 금리 인상 더 할 거라는 발언을 한 2019년 1월을 시작으로 금리를 인하하겠다고 발언한 2019년 6월까지 주가는 전고점까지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죠. 금리를 추후에 더 올릴 거라고 말했던 파월은 6개월 만에 태세 전환하며 금리를 인하하겠다고 했습니다. 이처럼 연준의 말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다고 볼 수 있죠. 1982년도 마찬가지예요. 연준이 고금리 오래 간다고 얘기했던 1982년 7월부터 금리 하락하겠다고 이야기했던 1982년 11월까지 주가는 전고점까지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죠. 현재 미국 상황은 금리 인상이 거의 막바지에 왔고 주가는 전고점 대비 20% 빠져있는 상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연준이 금리 인하 발언하기 전까지 나스닥 주가는 전 고점까지 상승할 확률이 매우 높아 보여요. 제가 생각한 시나리오대로 흘러갈지는 모르겠지만 중요한 것은 앞으로 상황이 더 나아질 거라는 믿음을 가지는 것입니다. 그래야만 사방에 들리는 소음을 무시하여 주식을 꾸준히 매수하고 장기 보유를 함으로써 원하는 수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. 제 얘기가 장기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